66번 보면 a가 루트 10일 때 자, 주어진 식을 구하면 자, 6 플러스 2a를 자, x라고 놔두고 6 마이너스 2a를 자, y라고 치환하면 자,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의 전체 제곱이 될 것이고 빼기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의 전체 제곱이 되겠지. 자, 이거 전개하면 x6제곱 마이너스 2배 x세제곱 y세제곱 플러스 y6제곱 빼기 x6제곱 플러스 2x 세제곱 y 세제곱 플러스 y 6제곱이 되겠지. 그럼 x 6제곱, x 6제곱, y 6제곱, y 6제곱 없어지면 마이너스 4에 x 세제곱, y 세제곱이 되겠지. 얘는 마이너스 4에 어떻게 쓸 수 있어? xy의 전체 세제곱으로 쓸 수 있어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4에다가 <clears throat> x 대신에 뭐 쓴다? 6 플러스 2a를 쓰고 y 대신에 6 마이너스 2a를 쓰고 거기에 전체 세제곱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4, 여기 합차 공식이지. 36 빼기 4a의 제곱의 전체 세제곱이 되겠지. 자, a가 루트 10이니까 제곱은 10, a가 루트 10이니까 a 제곱은 뭐가 되겠어? 10이 되겠지. 그럼 주어진 식이 마이너스 4고 36 빼기 자 40의 세제곱 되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 곱하기 자 마이너스 64. 그래서 답이 뭐야? 250.